점프를 하는 그 순간, 점프에 임팩트를 줘야 되는 그 순간에서는 내가 어디까지 뛰어야 될지를 보지 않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죠. 지금 이 상태에서 보여지는 시선에서의 거리는 모두 다 생각을 하고 타이밍을 잡게 되는데, 정작 점프를 할 때 자세를 낮추고 발로 바닥을 밟은 이 순간에서는 어디까지 뛰어야 되는지를 보지 않고 점프를 그냥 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죠. 어, 실제로 친구들 보면 이 자세를 낮추고 점프를 할 때 고개를 숙이거나 혹은 앞에서 어디까지 시선을 봐야 될지, 내가 어디까지 뛰어야 될지에 대한 목표를 이 구간, 자세를 낮춘 구간에서 생각하지 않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팔 타이밍을 잡던 혹은 제자리에 선 상태에서 자세를 낮추면서 발로 지면을 밟아주고, 그때 내가 어디까지 뛰어야 될지를 보고 그 다음에 팔을 쳐서 점프를 가져갈 수 있어야 돼요. 이해되시나요?